일단은 아, 요거는 루트 삼 더하기 어, 십이를 소인수분해하면 십이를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입니다. 그러면 얘는 이 루트 삼으로 정리가 돼요. 그래서 이 루트 삼으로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이십칠이라는 것은 이십칠이라는 것은 소인수분해하면 삼의 세제곱이고요. 이것은 삼의 제곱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요 삼의 제곱이 삼으로 나가게 되죠. 그래서 삼 루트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삼 루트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지으시면은 루트 삼, 루트 삼, 루트 삼이니까 뒤에다가 루트 삼을 써주시고, 각각의 계수들, 요놈의 계수, 요놈의 계수, 요놈의 계수를 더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일 더하기 이 빼기 삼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일 더하기 이 빼기 삼은 얘가 영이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영으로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유리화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루트 이분의 사를 유리화를 할게. 그러면 정훈이가 한번 해보자. 자, 정훈아, 분모 분자에다가 뭘 곱해야 될까? 유리화 하려면. 간단한 거잖아, 이거. 분모 분자에다 뭘 곱해야 돼요? 어, 루트 이를 곱해주셔야죠. 루트 이분의 루트 이를 곱해주세요. 그러면 분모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는 얼마가 되고? 어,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사 루트 이다. 그래서 약분하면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루트 이 빼기가 되고, 그 다음에 루트 삼분의 루트 육. 자, 요거는 여러분 유리화 하지 마세요. 그냥 약분하시면 돼요. 약분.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얘는 그냥 루트 이가 되네요. 루트 이. 그래서 루트 이다. 그러면 루트 이를 써주시고, 자, 여기에 계수 이와 뒤에 거의 계수 빼기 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루트 이고요. 일은 보통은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답은 루트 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